아산시 용화동에서 분양 중인 아산자이그랜드파크 들어봤죠? 지하 3층에서 최고 지상 35층까지 11개 동 1588세대로 브랜드 대단지에다가 용화공원을 내 집 마당처럼 즐길 수 있고 아산 중앙도서관이 가까워서 완전 짱이죠. 하나로마트가 자차 2분 거리고 자차 5분 거리에 생활 인프라도 완전 잘 되어 있어서 공원의 쾌적성과 생활의 편의성을 모두 누릴 수 있는데 커뮤니티 시설도 끝판왕이어서 1, 2단지에 약 30여 개의 커뮤니티 시설이 제공되고 교보문고 큐레이션, YBM 영어도서관, 종로 M스쿨까지 다 제공되죠. 특히 클럽 클라우드는 맨 꼭대기층에 있는 고품격 휴식 공간으로 자이에서만 볼 수 있는 최고의 커뮤니티죠. 자연을 즐기면서 생활의 편리성까지 생각하는 고객들에게는 최고의 상품으로 보여지고요. 계약금 100만 원으로 동호를 지정할 수 있고 중도금이 전액 무이자여서 5%의 금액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자금이 없습니다. 아산자이 그랜드파크에 대해 궁금한 점은 대표번호로 문의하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